어, 본문의 말씀으로 함께 나눌 어, 말씀의 제목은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관계라는 제목으로 사순절 네 번째 주간 수요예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제인구통계기관 코시스의 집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전 세계의 총 인구가 약 칠십구억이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 저마다 다르고 완전하게 같은 사람이 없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섞여 살고 있는 곳이니 어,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의 문제는 아마도 인구의 수 그 이상만큼 우리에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사람의 차이, 교회 생활에도 역시 동일하게 반영이 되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와 장소에 관계없이 변함이 없지만 그 말씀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그 시대 속에서 또 그 시대 속의 말씀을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으로 인해서 차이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부정적인 부분은 아닌데 어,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들어온 어, 선교사님들 중에 한 명이 어, 한 명은 이제 장로교 출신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계시고 또 한 분 같이 들어오신 분은 이제 감리교 어, 출신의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이 장로교가 생겨지고 또 감리교가 생겨지고 그 시대 속에서 장로교와 감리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장로교의 시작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천오백십칠 년 루터의 종교개혁을 시작으로 해서 칼뱅이, 칼빈이 어 이제 장로교의 창시자의 위치에 섭니다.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 이후이기 때문에 이 십육 세기에 장로교가 생겨났고 그 당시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이유라고 한다면 이 면죄부를 판매하는 어떤 교리적인 부분에서 전혀 성경 말씀에 합당하지 않는 시대 상황 속에서 그것은 틀린 것이다, 믿음으로서의 구원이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하며 이 잘못된 교리를 온전히 하고자 교리에 대한 부분이 강조점, 그게 장로교에서도 교리가 강조되는 이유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감리교는요, 어, 이 십팔 세기입니다. 천칠백 년대예요. 존 웨슬리가 창시를 했지요. 그래서 감리교는 어, 기본적으로 행동을, 행함, 순종, 충성을 상당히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이 있을 당시에는 이 교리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시됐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한 이백 년 이상 흐르면서 이 교리적인 부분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실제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행함적인 부분이 시대의 흐름 속에 약해져 왔지요. 그때 감리교 존 웨슬리, 존 웨슬리가 그 학교 신학을 할 때도 별명이 있었다고 해요. 그거는 규칙쟁이라는 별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존 웨슬리를 이 Methodist라고 불렀어요. 규칙쟁이. 그런데 존 웨슬리는 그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규칙쟁이라는 이 Methodist라는 것이 말 그대로 감리교를 Methodist Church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행함이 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강조되는 것이 감리교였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장로교가 감리교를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 시대적인 부분에 다른 의미예요. 또 감리교가 장로교를 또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시대적으로 그 시대에 필요한 부분이 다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변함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긍정적인 부분의 측면에서도 말씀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이 초대교회의 다락방, 본격적으로 성령의 임하심 오순절날 한 곳에 모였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함 같은 소리가 불레어 같이 갈라지는 형상으로 초대교회가 태동을 합니다. 그 후로 교회는 성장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기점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제국에 복음을 전한 후 로마 전역이 복음화의 기틀을 마련하고요. 마침내 로마 제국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로 선포됩니다. 그 로마 제국의 멸망과 함께 이 복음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갔고 그 복음은 점점 온 세계 열방으로 퍼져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었지요. 이 과정에서 교회는 수없이 많은 분열의 아픔을 겪습니다. 교회의 분열의 가장 큰 요인, 그건요, 교회의 변질에 있는데 이 교회의 변질의 가장 핵심은 뭐냐? 그 핵심은 성경을 해석하는 차이가 그 원인이다라는 거죠. 이러한 현상 오늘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성경의 저자는요, 하나님이시고 성경 말씀은 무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본연의 뜻을 가지고 있고 성경의 뜻은 시대와 장소에 따라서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는 것은 인간의 사상, 관점, 생각이죠. 우리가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용하는 성경 육십육 권, 구약시대와 사도시대 때 기록이 됐어요. 성경은 당시 문화적, 시대적 상황에 맞게 명확하게, 정확하게 기록됐습니다. 사람들이 저마다 각자의 생각과 방법, 입장과 사상대로 성경을 해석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요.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 성령의 조명하심 없이 자신들이 배운 철학과 사상을 바탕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배웠던 철학 사상 체계를 성경을 해석하는 틀로 삼고 그 틀에 의하여 성경 전체를 해석하는 이러한 개인의 입장과 판단으로 생겨난 것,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단들이 그렇게 생겨나게 됐지요. 정황무오하고도 또 무한 또 무오하시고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입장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 그것으로 여러 교파로 나눠졌다라는 것, 하물며 유한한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다른 생각과 판단, 입장의 차이가 있을 것이라는 것, 어쩌면 자연스러운, 그것은 너무나 인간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당연한 연약한 인간의 결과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이 지금은 이제 그렇진 않은데요. 어 이제 안면마비가 왼쪽에도 한번 오고 오른쪽에도 한번 왔어요. 한 이 년 차이로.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으로서 이제 운동을 이제 원래대로라면 축구도 좋아하고 농구도 좋아해서 신대원 때도 또 대학 때도 많이 운동을 해서 이 체력엔 자신이 있었는데, 사역을 시작해서 쭉 어떻게 보면 체력 관리를 못해서 이 안면마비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체계적으로 좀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새벽 기도를 끝나고 이제 운동을 시작해야지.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어, 섬겼던 교회는 새벽 기도가 다섯 시였어요. 그래서 다섯 시부터 새벽 기도하고 기도하고 집에 오면 여섯 시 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섯 시 반에 이렇게 집에 오면 그때 제게 이제 큰애들 쌍둥이가 어 이제 일찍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찍 일어나요. 그때 딱 여섯 시 반 제가 들어올 쯤에. 그러면 두 녀석이 이불 위에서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제 아내를 참 사랑합니다. 갑자기 고백했죠. 걔 둘을 어, 이제 유모차에 태워요. 그리고 뚝방으로 달려나갑니다. 쌍둥이 유모차라 되게 크지요. 그래서 유모차를 끌고 뚝방을 막 달려갑니다. 뚝방을 막 달려가면 어, 얘네들은 되게 신나하지요. 근데 이 뚝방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나와 계셔요. 많은 사람들이 나와 계신데 막 달려가면 이렇게 묻습니다. 잠깐 쉴 때 아이고 이렇게 말해요. 주변에서 아빠가 아침부터 애들을 대화, 데리고 나왔나 보네. 그래, 아빠가 이렇게 애들을 데리고 나와야지. 그래야 엄마가 좀 쉬지. 딸을 가진 엄마, 에, 부모일까요? 아들을 가진 부모일까요? 딸입니다. 확실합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근데 또 가다 보면 반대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엄마는 뭐하고 이 새벽에 아빠가 아들을 데리고 나와서 힘들게 라고 말하는 분은 아들 가진 부모님입니다. 하나의 상황을 보고도 대하는 사람의 생각이나 이 사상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거예요. 저희 집 이제 할머니 이제 소천하셨는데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하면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부끄러운 부분이에요. 이 명절 때마다 저희 이제 할머니가 팔남매시고 딸이 다섯에 아들이 셋, 저희 아버지가 큰아들이에요.
이 팔남매인데 명절 때마다 이 되면 이 저희 어머니는 큰 며느리여서 그런 말씀을 좀 못 하셨는데 이제 막내 며느리인 작은 막내 작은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명절 이렇게 당일 좀 끝나고 이렇게 친정 좀 다녀오면 안 되겠냐라고 말했을 때 할머니가 말하셨습니다. 어떻게 며느리가, 요즘은 안 그렇죠, 여기 계신 분들, 며느리가 명절에 집에 안 있고 친정에 가려고 하느냐라고 하셔요. 그리고서 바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 딸들은 왜 안 오니? 라고 말씀하셔요. 저는 그걸 옆에서 들으면서 아, 며느리를 바라보는 시어머니의 입장과 딸을 바라보는 친정엄마의 입장, 그리고 이제 고모들이 쭉 와요. 그리고 고모들도 말합니다. 며느리가 돼서 어떻게 명절에 친정에 가냐? 본인은 와 있어요. 이런 관점들이 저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저마다 다른 일들이 하나의 상황을 보고. 오늘 본문 예수 그리스도 갈릴리 사역의 끝맺음 대목이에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는요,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는 길입니다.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는 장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관계의 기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고-, 교훈을 가르치십니다. 당연히 성경 말씀이기에 그 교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요한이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금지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금하지 말라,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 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를 위하는 자다. 오늘 본문의 문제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에 의해서 제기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는 일을 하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제자들과 함께 따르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도록 금했다라는 거예요. 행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 이 얘기를 할 때 어떠한 억양, 분위기, 생각으로 이 얘기를 했을까? 예수님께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지 못하게 하는 것, 이거 정말 잘한 일 아닙니까? 라고 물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요한의 기대와 달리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제자들이 한 행동, 요한이 하는 질문, 너 그 질문 잘못된 거고 니네들이 한 행동 잘못된 거야, 금하지 말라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그 이유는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이기 때문이다라는 것. 본문이 다루고 있는 것은 결국 뭐냐? 누가 적대자이고 누가 동역자인가? 너희들이 앞으로 사역을 할 때 어떻게 관계를 형성해 가야 되는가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무수히 부딪히게 될 실제적인 상황과 문제들이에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제자들이 생각하는 기준 그리고 예수님이 생각하는 기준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속도나 열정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우리는 알고 있어요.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도 만일 주님의 마음을 품지 않는 상태로 하는 그 모든 것, 사랑 없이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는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들, 주님의 생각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방향 설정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 오늘 본문의 구체적인 상황을 다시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제자들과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겨났을까? 또 이 사람은 누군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을까? 우선 이 사람이 귀신을 내쫓을 때 주의 이름을 사용했다는 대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가르쳐 주신 방법이에요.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볼까요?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제자들을, 열두 제자를 파송하실 때 병을 고치는, 귀신을 제어할 그 능력과 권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주의 이름의 권위를 그들에게 주셨고 그들을 파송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 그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위를 주셔서 파송하셨고 그 방법을 통해 제자들은 수많은 이적, 병자를 고침, 하나님 나라를 전파함, 귀신을 내어 쫓는 이적들을 행합니다. 아마도 요한이 말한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던 어떤 사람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던 그 현장에 있었거나 아니면 제자들이 사역하던 현장에서 주의 이름으로 그러한 이적들을, 귀신을 내쫓는 기적들을 행했던 것, 그것을 실제로 목격한 사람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열두 제자들 외에 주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지요. 그런데 왜 요한은 그를 가리켜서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을까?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않는다, 이 부분을요, 엔아이브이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He is not one of us 라고 말해요. He is not one of us. 그 사람은, 이 사람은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따르지 않았다라는 중에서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니다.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He wasn't of our group. 그는 우리 그룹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즉 요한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던 그 사람, 우리, 다시 말해 사도 요한이 말하는 이 우리라는 그룹, one of us, 이것은 열두 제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의 얘기, 실제 상황은 이렇습니다. 주님께서 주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위를 자신이 포함된 열두 사도에게 주셨는데, 사도로 선택받지 못한, 자, 스스로 생각할 때, 제자들이 생각할 때 자격이 없는 한 사람, 함부로 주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보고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 이 이야기는요, 바로 앞에 기록되어져 있는 누가복음 사십육 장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그 기록은요, 이제 누가 크냐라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 더 큰 사람 논쟁한 후에 이 본문이 이어집니다. 즉 열두 사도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다른 제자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느냐? 열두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다른 무리들을 보고 이런 생각을 품었을 거예요. 권위적이고 그들을 향해서 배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음을 누가 크냐라는 논쟁부터 주의 이름을 사용하는 어떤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금했다라고 말하는 것만 봐도 열두 명 그룹 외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권위적이고 배타적인 마음을 충분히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금하지 말아라. 너희들 잘못 생각하고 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사도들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은 사도들만 독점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닙니다. 사도가 아닌 사람이라도 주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어요. 주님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 그것은 다시 말해 주님의 이름을 믿는다라는 것이고, 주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누구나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믿었기 때문에 주의 사역에 그 어떤 특권이나 배타적인 권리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 나중에 믿었더라도 얼마든지 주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것. 실제로 주님은 누가복음 구 장을 넘어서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칠십 명의 제자들이 파송됐다가 돌아와서 예수님께 이런 보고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말합니다. 열두 제자 말고 칠십 명의 제자를 파송할 때도 동일한 권위를 주셨고, 그들도 동일한 권위를 사용해서 귀신을 내어쫓고 병을 고치고 그런 일들을 실제적으로 목도하고 예수님께 보고하지요.
주님께서 제시하신 관계의 기준, 개인의 생각과 취향이 아닌 주님의 이름을 반대하느냐 반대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 그것을 반대하면 그는요, 관계를 맺지 않아야 될 사람입니다. 적대자죠. 그에 대해서 배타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 옳은 겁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다면 그는 적대자가 아니라 동역자입니다. 그를 동역자로 포용하는 것 마땅한 거죠. 그의 자격 여부를 시비하는 것, 먼저 믿었다, 우리 그룹이 아니다, 우리 중에 한 명이 아니다 라는 것은 주님의 사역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사역에 먼저 믿은 것, 더 많이 봉사한 것, 젊다는 것, 때로는 연배가 높다는 것, 그 어떤 것이든 기득권이나 우선권이 될 수 없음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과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민수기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세가 백성의 장로들 칠십 명을 회막으로 모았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고 그들이 성령의 임재하심에 따라 예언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기록을 해요. 그런데 장막에 나아가지 않았던 두 사람, 엘닷과 메닷이라는 그 사람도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도 임한 것을 보고 실제적으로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그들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질문을 해요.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지요. 민수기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지요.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는 모세를 위해서 얘기했어요. 그 하나님의 권위가 모세에게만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도 임한다라는 것은 그 권위가 약해질까 봐 걱정해서 한 소리지만 모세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만민에게 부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들에게도 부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리스도인의 배타성 그리고 끌어안아야 될 포용성엔 분명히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가 한 그룹이며 우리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겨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거나 그 구원의 능력을 반대하면 그는 적대자입니다. 그들까지도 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까지라고 말하는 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한다라는 건 이단들이겠지요. 그리고 성경에도 얘기합니다. 이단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교단 다르고 교리적인 강조점이 다르고 나의 신앙의 스타일이 다르고 외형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그 사람, 말씀에 따르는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라고 말하죠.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 죄를 용서받는 것, 몸의 부활과 영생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고백해요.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공교회, The Holy Catholic Church라고 말하는 이 Holy Catholic Church, 공교회가 무엇인가? Catholic Church는요, 이 천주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Catholic Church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교회는 하나다라는 것이 거룩한 공교회를 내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신경을 매 순간 예배 속에 고백하면서 나의 교만, 그리고 나의 교회만 좋은 교회, 그리고 내가 아는 신앙의 스타일만 옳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들, 주님께 책망받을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 자신의 기준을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요한은 모든 사람 중 가장 작은 자가 곧 큰 자라는 예수님의 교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의 제자로서 자기에게 있어야 될 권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독점하고 통제하려는 욕망이에요. 마치 유대인들이 선민의식이 있어서 이방인들을 개되지 못한 사람으로 여기고 본인들이 선민으로서 뭔가 더 특권과 우월감이 있다라는 것처럼 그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 그룹 안에서 이 요한을 비롯한 열두 제자들은 그 선민의식을 넘어서 특권의식을 갖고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성경은 이러한 행동에 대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을 짓는 거야. 로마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이라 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은 너희에게 당을 지어 싸우는 분쟁이 있다는 책망으로 고린도전서를 시작하죠. 너희가 잘하고 있는 것도 알아. 그러나 너희에게 분쟁이 있음을 들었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베드로 게바파다. 나는 구약의 학자인 아볼로파다. 심지어는 나는 그리스도파다 라고 말하는 당을 지어서 분쟁을 하는 너희들은 책망을 받을 거야 라고 말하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셔요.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한 자다. 너희를 반대한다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들의 지위와 통치권에 대한 욕망을 다시금 올바로 바로잡으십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하나님의 대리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죠. 그것을 부인하거나 왜곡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든 따르지 않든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가 여러 교파로 나눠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그러한 교파 모두가 복음의 본질만큼은 동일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 교단들 하나님의 본체에 삼위가 계시고 그 삼위가 한 하나님이시라는 삼위일체를 고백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이 땅 가운데 육신으로 오셨음을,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음을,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임을 믿는다라는 이 기독교의 핵심 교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것에 동일하기 때문에 다르지만 우리는 거룩한 공교회지요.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 치유, 권세, 회복, 자유, 구원이 있습니다. 그 이름 아래 만물이 하나 되어야 되고 또 하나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린 여러 가지 신앙의 스타일들이 있어요. 통성기도든 침묵기도든, 우리의 기도가 앞뒤든 아니면 옆이든 뛰든 앉든 점잖든 쾌활하든 중요한 것은 그러한 방법적인 부분들이 우리의 연합을 깨뜨려서는 안 되지요. 우리 주님의 교회도 동일합니다. 하나의 그룹이 정해지고 먼저 믿었다는, 오래되었다는 기득권, 우선권, 그것이 되어 한 공동체에 있는 누군가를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인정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에 대해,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이천여 년 전 제자들이 반복한 오류를 우리는 동일하게 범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조금 더 생각해야 되는 사순절 기간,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하면서요 주님의 고난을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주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 생각해야 될 건 뭐냐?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고 주님이 왜 다시 부활하셨는가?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분명히 고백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가장 큰 말씀이 뭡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다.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너희 이웃을 너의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는 거다. 한마디로 사랑이라는 울타리 안에 주님께서 관계를 말씀하셔요. 그 무너진 관계를 십자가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연결하려고 오셨어요. 하나로 묶으시려고 오셨어요. 하나님과 인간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을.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생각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 중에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 왜 오셨는가? 연결하려고 오셨다. 그러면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사순절을 보내는 가장 바른 나의 방법이 무엇인가? 내 생활의 태도가 무엇인가? 그것은 내 취향, 내 스타일, 내 성격에 맞는 누군가를 찾고 그룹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 시국 속에서 조금 더 떨어져 있었고 소원해져 있었고 모이지 못했던 그 사람을 향해서, 그 겨자 시원을 향해서 전화 연락을 하는 것, 카톡을 보내는 것, 온라인 모임을 하는 것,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또 서로 간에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것, 그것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관계, 주의 이름으로 있으면 그 사람은 너희를 위하는 자래요. 같은 편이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육체로 무너뜨리신 그 십자가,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고 그 사랑 안에서 인간과의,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이번 사순절 기간, 남은 사순절 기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세상의 권세가 무릎을 꿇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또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 우리 주님의 교회가 그 이름에 걸맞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갈라져 있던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를 그의 몸을 찢으심으로 하나로 엮어주시고 연결시켜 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기 위해 온전히 오늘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자녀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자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리더십들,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삶의 열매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빛처럼, 세상에서 빛처럼 밝게 생명의 빛으로 빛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